나는 안 당할 것 같았는데 이렇게 당할 거라고 단 일 퍼센트도 생각 안 했습니다. 한 육십 대 은퇴자가 평생을 바쳐 모은 퇴직금 그리고 은행빚까지 더한 이억 오천만 원을 잃고 나서야 내뱉은 말입니다. 오늘은 단순히 운이 나빴던 한 사람의 투자 실패 이야기가 아닙니다. 은퇴 후의 막막함과 조급함이라는 우리의 가장 약한 마음을 파고들어 소중한 노후를 통째로 삼키려는 거대한 덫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삼십 년 넘게 한 직장에 청춘을 바친 김성호 부장님. 그는 누구보다 성실하게 일했고 동료들의 박수 속에서 명예롭게 퇴직했습니다. 그의 손에 쥐어진 퇴직금은 약 이억 원. 아파트 대출금을 갚고 나니 딱 그 정도가 남았습니다. 하지만 기쁨도 잠시, 국민연금을 받기까지는 아직 몇 년의 세월이 남아 있었습니다. 통장에 찍힌 숫자는 커 보였지만 하루가 다르게 치솟는 물가를 생각하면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이 돈을 그냥 은행에만 두었다가는 몇 년 뒤 가치가 얼마나 떨어질까. 최소한 물가 상승률 이상은 벌어야 한다는 초조함이 그의 어깨를 무겁게 짓눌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스마트폰을 보던 김성호 부장님의 눈에 한 광고가 들어왔습니다. 유명 투자 전문가가 직접 운영하는 무료 주식 정보방. 믿져야 본전이라는 생각에 호기심에 링크를 눌렀습니다. 일흔 명이 넘는 사람들이 모인 단체 채팅방. 자신을 교수라고 칭하는 방장은 매일 아침 세계 경제와 시장 상황을 그럴듯하게 분석하는 글을 올렸습니다. 며칠 지켜보니 그가 슬쩍 언급한 종목들이 실제로 이에서 삼 퍼센트씩 오르는 걸 보며 김성호 부장님의 마음속 경계심이 조금씩 허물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결정적으로 그의 마음을 흔든 것은 매일같이 채팅방에 쏟아지는 수익 인증 메시지들이었습니다. 교수님 덕분에 한평생 모은 퇴직금으로 드디어 아이들 집 사주는 꿈을 이뤘습니다. 월급쟁이일 땐 상상도 못할 돈을 매일 만져봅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이런 글들을 볼 때마다 나만 뒤처지고 있는 건 아닐까 하는 조바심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한 언론 보도에 따르면 이런 글들은 모두 사기 조직이 고용한 바람잡이들의 가짜 후기였습니다. 최근 일 년 반 동안 적발된 리딩방 사기 피해액은 무려 칠천억 원이 넘는다고 합니다. 김성호 부장님은 바로 그 거대한 사기 무대의 관객에서 주인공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어느덧 교수를 맹신하게 된 김성호 부장님에게 어느 날 밤 은밀한 개인 메시지가 도착했습니다. 곧 상장이 확실시되는 극비 정보인데 오랫동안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신 김 선생님 같은 분에게만 특별히 드리는 기회입니다. 그는 대외비라는 붉은 도장이 찍힌 조작된 상장 계획서 파일까지 보내왔습니다. 마지막 기회라는 생각에 이성을 잃은 김성호 부장님은 결국 돌이킬 수 없는 선택을 합니다.
퇴직금 이억 원 전부와 아내 몰래 받은 은행 신용대출 오천만 원까지 합쳐 총 이억 오천만 원을 교수가 지정한 여러 개의 계좌로 수십 차례에 걸쳐 나눠 보냈습니다. 결과는 처참했습니다. 약속된 날짜에 상장은 이루어지지 않았고 그가 투자한 비상장 주식은 이름뿐인 유령 회사의 주식이었습니다. 휴지 조각만도 못한 것이었습니다. 항의하는 메시지를 보내자마자 그는 채팅방에서 강제 퇴장당했고 교수의 계정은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남은 것은 매달 이자를 내야 하는 오천만 원의 빚과 평생의 노력이 물거품이 되었다는 절망감, 그리고 나는 왜 그토록 어리석었을까 하는 지독한 자괴감뿐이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돈을 잃는 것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한 사람의 자존감과 희망, 그리고 가정을 송두리째 파괴합니다. 실제로 비슷한 사기로 전 재산을 잃은 한 오십 대 가장이 가족에게 너무 힘들다는 말을 남기고 스스로 생을 마감한 비극적인 사건도 있었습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는 김성호 부장님의 가슴 아픈 사연을 들어보았습니다. 하지만 지금부터가 정말 중요합니다. 이 비극이 왜 일어났는지, 그리고 우리는 이와 같은 함정에서 어떻게 우리 자신을 지켜낼 수 있는지 그 구체적인 방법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김성호 부장님이 속은 것은 결코 그가 유별나게 어리석어서가 아닙니다. 사기꾼들은 우리 은퇴자들의 마음속 가장 깊은 불안을 정확히 파고듭니다. 첫째, 일하지 않는 돈에 대한 막연한 불안감. 둘째, 나만 뒤처지고 있다는 조급함. 셋째, 전문가라는 권위에 대한 맹신. 이 세 가지가 만날 때 사기의 문은 활짝 열립니다. 수많은 성공한 개인 투자자들이 한 목소리로 경고합니다. 은퇴 후 퇴직금으로 곧장 전업 투자를 시작하면 구십구 퍼센트 실패한다. 삼십팔 년 경력의 한 베테랑 투자자는 이렇게 단언합니다. 본격적인 투자를 생각한다면 최소 이 년간 천만 원 정도에 잃어도 괜찮은 돈으로 시장의 냉혹함을 직접 겪어봐야 한다고 말입니다. 매일 직장에 출근하는 것보다 더 치열하게 공부하고 수많은 실패 속에서 자신만의 투자 원칙을 세우지 않으면 결국 남의 말에 휘둘리는 뇌동매매의 희생양이 될 뿐이라는 뼈아픈 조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부터 시작해야 할까요? 가장 먼저 생각의 순서를 완전히 뒤집어야 합니다. 당신의 퇴직금은 불려야 할 투자, 시드머니가 아니라 어떤 일이 있어도 반드시 지켜내야 할 내 인생의 최후의 보루입니다. 공격의 대상이 아니라 내 노후라는 성을 지키는 가장 단단한 주춧돌로 인식하는 것, 이것이 모든 준비의 시작입니다. 첫 번째 행동 지침은 공격이 아닌 수비 포트폴리오를 짜는 것입니다.
대박이라는 환상에서 벗어나 매달 마르지 않는 샘물처럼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만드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가장 먼저 국가가 보증하는 국민연금과 나의 퇴직연금을 언제부터 어떻게 연금으로 수령할지부터 꼼꼼하게 계획하십시오. 이 돈이 내 노후 생활비에 흔들리지 않는 기둥입니다. 그 외의 자금은 원금 손실 위험이 거의 없는 정기예금에 묶어두거나 굳이 투자를 해야겠다면 전문가들이 초보자에게 권하는 미국 시장 전체에 투자하는 우량 이티에프 등의 아주 일부만 장기적인 관점으로 분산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두 번째 행동 지침은 사기 리딩방을 즉시 걸러내는 세 가지 필터입니다. 누군가 당신에게 달콤한 투자 제안을 해온다면 이 세 가지만 반드시 확인하십시오. 첫째, 백 퍼센트 수익 보장, 원금 보장 이라는 말을 하는가? 이 세상에 그런 투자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백 퍼센트 사기입니다. 둘째, 아무도 모르는 비상장 주식, 기관들만 아는 특별 정보를 이야기하는가? 검증되지 않은 정보로 개인에게 투자를 권유하는 것은 불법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셋째, 다른 사람에게 절대 말하지 마세요. 오늘까지만 기회입니다. 라며 조급함과 비밀을 요구하는가? 그 즉시 대화를 중단하고 그곳에서 빠져나와야 합니다. 세 번째 행동 지침은 당신의 마음의 시세창부터 끄는 것입니다. 투자 실패 후 겪는 무력감과 우울감, 수치심은 지극히 정상적인 감정입니다. 하지만 한 정신건강 전문가는 돈을 잃었다는 사실보다 통제되지 않는 감정이 당신의 삶을 더 망가뜨릴 수 있다 고 경고합니다. 괴로울수록 스마트폰의 주식 앱을 들여다보지 마십시오. 대신 집 밖으로 나가 햇볕을 쬐며 걸으십시오. 외부의 풍경과 소리에 집중하는 것만으로도 파괴적인 감정의 고리에서 벗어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혹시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이미 김성호 부장님과 비슷한 아픔을 겪고 계신 분이 있다면 이 말을 꼭 해드리고 싶습니다. 이것은 당신의 잘못이 아닙니다. 당신은 체계적으로 설계된 범죄의 피해자일 뿐입니다. 수치심 때문에, 가족에 대한 미안함 때문에 혼자 모든 짐을 짊어지려 하지 마십시오. 즉시 경찰에 신고하고 금융감독원 불법 사금융신고센터 전화번호 일삼삼이 번으로 상담을 요청하십시오. 혼자서는 길을 찾기 막막하지만 문을 두드리면 분명 다시 일어설 작은 기회라도 찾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평생을 바쳐 모은 퇴직금에는 단순히 숫자로 표현된 돈의 액수만 담겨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 안에는 새벽 출근길에 찬 공기, 고된 하루를 버티게 한 동료의 커피 한 잔, 아이들의 웃음소리, 그리고 가족에 대한 사랑과 희생이 모두 녹아 있습니다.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당신의 소중한 시간을 헛된 욕심이나 막연한 불안감과 바꾸지 마십시오. 은퇴 후의 삶에서 가장 빠른 길은 종종 가장 위험한 길일 수 있습니다. 조금 느리게 가더라도 한 걸음 한 걸음 신중하게 내딛는 가장 안전한 길이 결국 당신의 귀한 노후를 평안과 행복으로 이끌어줄 유일한 길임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가 당신의 노후를 지키는데 작은 등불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저희 채널을 응원해 주십시오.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소중한 생각과 경험을 나눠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참여가 서로에게 큰 힘이 될 것입니다.